안녕하세요, 아로랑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아이패드 고속 충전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이것과 관련해서 좀 잘못된 정보로 영상을 만드신 분이 꽤 계시더라고요. 특히나 고속 충전을 하기 위해서는 PD를 지원하는 그런 고속 멀티 충전기나 혹은 거기에 맞는 고속 케이블 지원하는 케이블을 구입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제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단 왼쪽에 보시면은 폰 아레나에서 가지고 온 그래프인데요. 아이폰 XS MAX charging time입니다. 그리고 5W짜리 기본 번들로 들어있는 거, 그 다음에 12W, 87W 이렇게 세 개로 테스트를 해본 거죠. 이 표를 보면은 0에서부터 50까지 갈 때 시간은 30, 56, 91 정도로 각 3배의 차이가 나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런데 50에서 100까지 가는 수치는 일단 여기 없고요. 0에서부터 100까지 가는 숫자는 있습니다. 그 숫자는 역시나 120분, 158분, 209분으로 드러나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이게 3배가 안 되죠. 100%까지 갔을 때는. 네, 그 얘기 뭐냐면 50에서부터 100까지 갔을 때 시간은 여기에 표기가 안 돼 있기 때문에 50에서 100으로 충전할 때, 그러니까 50%에서 100%로 충전할 때 걸리는 시간은 차이가 3배 이상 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처음에 우리가 0에서 50% 갈 때는 3배 확실히 차이 났죠. 그런데 50에서 100까지 충전할 때는 87W와 12W짜리는 11분, 87W와 5W짜리는 27분 차이 납니다. 차이가 미미하죠, 이 정도면. 특히나 12W짜리하고 차이를 볼 때는 11분밖에 차이 안 나요. 그러면 굳이 87W짜리 쓸 필요가 없죠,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물론 0에서부터 50에 올라갈 때까지 차이가 조금 나긴 합니다. 여기서도 26분밖에 차이 안 나요. 그러니까 굳이 우리가 막 45W, 50W, 60W짜리 이렇게 와트수만 엄청 높은 고속 충전기를 굳이 구입하지 않아도 아이폰 XS, 아이폰 XS 맥스를 고속 충전하기 위해서, 고속 충전 효과를 좀 더 보기 위해서, 그리고 가격이 좀 더 저렴하게 그걸 느끼기 위해서는 굳이 12W 이상의 제품을 구입할 필요가 없다는 그런 말을 해주는 표인데, 이걸 보면서 와, 이게 0에서부터 100까지 갈 때 시간 차이가 엄청나네, 그러면 무조건 고속 충전기 사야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아니, 물론 0에서부터 50 갈 때는 차이가 3배 이상 나기 때문에 특히 5W와 87W는 기본은 사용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50에서 100%까지 갈 때는 차이가 많이 안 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50 이하로 떨어뜨려서 사용해 본 적이 많지 않아요. 대부분 한 50 언저리 되면 이제 불안하니까 충전 바로 해주거든요. 0 이하로 떨어졌다는 얘기는 되게 특이한 경우죠. 보조 배터리를 안 가져갔다거나 야외에 갔는데 충전할 상황이 아니었다거나 깜빡했다거나 이럴 경우에 0 이하로 많이 떨어지잖아요. 대체적으로 휴대폰은 자주자주 충전해 주는 게 좋다는 걸 다들 아셔가지고 틈만 나면 꽂아 두시잖아요. 그러니까 고속 충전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0에 50% 이하일 때부터 시작해야 제대로 그 시간을 체감이 되는 거지, 50 이상부터는 그렇게 차이가 안 난다는 겁니다. 특히나 80에서 100%까지 충전될 때는 대부분 10W밖에 안 돼요. 자, 그런 의미에서 아이폰을 고속 충전하는데 가장 돈을 적게 들이고 고속 충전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애플 공식 홈에서 12W짜리 아답터를 구입하시는 겁니다. 그게 25,000원이거든요. 그러면은 그것만 구입하시면은 아이폰에 구입하실 때 들어있던 기본 케이블 있잖아요. 라이트닝 케이블을 이용해서 고속 충전하실 수가 있어요. 굳이 Type-C 이런 거 구입 안 하셔도 됩니다. PD 충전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만일 아이폰과 아이패드 두 개 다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은 첫 번째는 아이폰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2W짜리 그냥 25,000원짜리 구입해가지고 기본 번들 케이블 사용하면은 25,000원만 추가하시면 되는 거고, 아이패드는 18W 번들 충전기에다가 그냥 기본 번들 케이블 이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패드를 좀 더 빨리 하고 싶으시다. 물론 그 차이는 20분 내외지만 30W짜리 충전기를 구입하시면 돼요. 근데 그건 55,000원이잖아요. 조금 비싸지죠. 그리고 동시에 아이폰을 18W짜리 번들 충전기로, 그러니까 아이패드에 들어있던 18W짜리 번들 충전기를 아이폰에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Type-C to Lightning 케이블을 또 구입하셔야 돼요. 그 경우에 그 공식 홈에서는 1m짜리가 25,000원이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두 번째 케이스를 만약 나는 선택하고 싶다, 요 두 번째처럼 하고 싶다라고 그러면은 한 번에 80,000원 추가하셔야 돼요. 얘는 25,000원만 추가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아니면 그냥 나는 18W 그걸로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충전하겠다, 이렇게 하시면 가장 저렴한 방법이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그렇다면 PD 충전을 지원하는 3구, 4구짜리 멀티 충전기를 구입해야 하느냐에 대한 문제입니다. 중국 같으면, 제가 중국에 있으니까 만일 중국 같으면 이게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이 PD, 그러니까 PD를 지원하면서 45W 되는 그런 멀티 충전기들이 2만원에서 25,000원 내외로 구입할 수 있거든요. 좋은 제품을. 그런데 사실 이게 한국에 넘어오게 되면은 거의 두 배로 뛰잖아요, 가격이. 막 3만 얼마, 4만 얼마 이렇게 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조금 애매해지는 거예요. 특히나 이런 멀티 충전기를 구입했을 때 또 다른 문제가 뭐냐면, 이게 4구짜리, 3구짜리를 가정해 봅시다. 3구짜리라면은 PD 충전되는 거 하나 꼽죠. 그리고 나머지 두 개를 다 꼽아요. 그 세 개를 모두 꼽아서 사용할 경우에는 총 45W이기 때문에 20W, 10W, 10W 이렇게 제한이 돼서 40W 정도밖에 안 나갑니다. 그러면 결국은 내가 PD 충전을 하겠다는 제품이 30W까지 지원되는 제품, 특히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18W 충전기 쓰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3구 다 꽂았을 때 뭔가를 당연히 Type-C 하나 꼽고 타입 A에 뭐 아이폰 하나 꼽고 마지막으로 뭐 하나 또 꼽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걸 샀을 경우에는 하나의 충전기에 세 개를 다 꼽아서 사용한다는 장점은 있지만 내가 원하는 고속 충전을 제대로 느끼기엔 조금 애매한 상황이 되는 거죠. 그리고 물론 그럴 경우도 있겠죠. 뭐 난 하나의 충전기만 들고 다니고 싶다라는 분께는 멀티 충전기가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으나 그 모든 예를 들어 3구, 4구 모두 이용할 경우에는 조금 그 와트수가 떨어지는 거는 감수해야 한다. 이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자, 오늘 영상 요약해보면은요. 아이폰과 아이패드를 고속 충전하고 싶으시다면 그 첫 번째 조건은 바로 배터리 상태가 50% 이하에서부터 시작했을 때 비로소 내가 체감할 수 있는, 그러니까 막 몇십, 그러니까 20, 30분, 1시간까지 차이가 나는 그걸 체감하면서 고속 충전하실 수 있다는 거고, 두 번째는 50%에서 100%까지 갈 때 그 고속 충전의 차이는 기껏해야 25분에서 30분이다. 예. 우리가 뭐, <laughs> 그러니까 그 차이도 사실은 그렇게 많이 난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이폰을 충전하시면서 가장 가성비급 방법은 12W짜리 하나 그냥 사시는 거고, 아니면 PD 지원하는 그 3구, 4구짜리 25,000원 이하의 제품을 구입하시는 거예요. 그 이상 가면은 조금 그러니까 가서 가격 대비 효과랄까? 가격 대비 그 고속 충전에서 오는 체감적인 어떤 그런 장점들이 조금 감쇄가 되죠. 좀 떨어진다고 봐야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